마감시황 알아보겠습니다. 오기철 교보증권 차장입니다. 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시장 동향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어, 코스피 지수는 다우지수의 최고치 경신 영향으로 좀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어, 코스피 지수는 오늘 기관들의 매수에 힘입어서 삼십일 포인트 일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칠십팔 포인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개인들만 순매수를 보였는데요. 어, 코스피 대비 상승폭이 약간 좀 둔화됐었는데 이 점 칠 포인트 상승한 구백육십구 포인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지난주 이틀 전 뉴욕 증시에서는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금리 상승 발언으로 시장이 아주 출렁였지 않습니까?
네, 일단은 뭐 지금 미국의 이제 기업들이 실적을 좋게 발표하고 경제 지표도 양호하게 좀 나타났었는데, 말씀하신 대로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금리 인상과 관련된 발언이 나오면서 어, 기술주 중심으로 해서 출렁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미국 지수는 아, 다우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반면에 아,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하락하는 그런 양상을 좀 보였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유로존 기업의 이제 사월의 성장률이 좀 양호하게 나타나면서 전날의 하락폭을 대폭 만회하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옐런 장관의 발언이 우리 시장에 큰 영향을, 충격을 주지는 않았는데 우리 시장에 눈에 띄는 종목은 어떤 게 있었나요?
예, 오늘 포스코가 실적 호조 및 철강 업황의 활황세에 힘입어서 오늘 상승세를 이어나가면서 일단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코스, 포스코는 오 퍼센트 상승한 삼십구만 오천오백 원으로 마감이 됐고요. 어, 미국의 이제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어, 금융주 이제, 어, 금융보험들이 상승이 눈에 띄었는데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오늘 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내일 시장 전망 궁금합니다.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일단 오월달 들어서면서 공매도에 대한 우려감이 상당히 좀 컸었는데요. 어, 주 초가 이제 지나고 나서부터는 공매도에 대한 영향권에서 조금씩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지수도 좀 일정 부분 안정세를 찾고 있기 때문에 아, 지수는 우상향 흐름으로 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다만 이러한 전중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는 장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조정 시 분할 매수하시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마감 시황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기철 교보증권 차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